여기는 월포 해변입니다. 야, 어제 강구항 완전히 주차장 만차입니다. 만차. 길도 엄청 막히고요. 어제 강구항 난리 났습니다. 야, 여기 이백 호 네 대가 있네요. 저거 뭐지? 슈퍼밴? 스페이스 모빌. 야, 칠구공 세 대하고, 야, 이거, 이거는 구백입니다. 구백. 엄청 길죠? 구백. 여기 월포 어제 또 장사해변도 꽉 찼고요. 야, 주말은 주말은 완전히 노지가 완전히 매진입니다. 매진. 여기도 월포 해변, 여기도 완전 꽉 찼습니다. 어제 월포 해변 저 끝에 쪽에서 차를 댔었는데, 야, 카라반에서 발전기를 계속 돌려가지고 시끄러워서 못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빠져나와서 저기 길 건너편에다가 차 세웠습니다. 저 여기 노지 바로 앞에 길 건너에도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아, 세상에나 엄청나죠? 완전 양쪽으로 꽉 찼습니다. 이게 뭔 일인지. 차박이 굉장히 많죠? 카라반도 많고 캠핑카도 뭐 제우스 육사공, 야, 크로스트랙도 있네요. 크로스트랙. 저 끝에 있는 저 카라반 저거, 야, 이건 세상에나. 아, 발전기 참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완전 민폐 중에 민폐입니다. 어우, 막 소음이 장난 아니에요. 어, 이 새벽에도 켜놨네. 한번 볼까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아, 야, 저쪽, 저쪽에도 차가 있네요. 아, 저 어떻게 들어갔지? 제드, 제드 팔라스, 뭐야. 강구항, 주말에는 강구항, 하여튼 가는 곳마다 꽉 찹니다. 겨울에도 이렇게 참, 주말에는 자리 잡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강구항도 그랬고 장사해변 또 꽉 차서 그냥 나오고, 여기 월포 왔는데요. 월포도 그냥 완전 어우 막 기름 냄새가, 무시동 히터 틀어놓은 차들이 많아요. 기름 냄새가 많이 납니다. 월포 해변도 이렇게 꽉 차고, 세상에. 월든 엄청나죠? 저런 차도 있네요. 카니발에다가 이렇게. 제가 그래서 주말에는 잘 안 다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계속 주말을 피해야 되는데, 주말에는 조용한 곳이 없어요. 조용한 곳이 없어서. 야, 월포 여기는 성수기 때 칠, 팔월에는 돈을 받습니다. 지금은 이제 비수기고 겨울이라서 지금 이제 돈을 안 받는데요. 그리고 화장실도, 화장실은 크고요. 뭐 깨끗, 뭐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물도 여기 개수대가 있습니다. 물도 나와요. 아, 물이 나오는 월포. 야, 이거 엄청 길죠? 아, 구백. 버스입니다. 버스. 버스 크기. 아, 멋있죠? 아, 하늘도. 샤샤. 아, 지금 제가 문경 진남교반 거기서 상주 경천섬으로 해서 아, 강광, 장사해변, 그 다음에 여기 월포 이렇게 쭉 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저 포항 영일대로 갈 겁니다. 아, 멋있다. 아, 엄청나죠? 어이샤. 엄청납니다. 아스의 구백. 아, 여기 화장실. 월포에서 가장 좋은 점은 여기 화장실도 바로 옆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개수대가 있다는 거. 끝내주죠? 그래서 월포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아, 물이 있다는 게 좋은 거죠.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여기 화장실.
크죠? 아, 어, 자, 자. 여기 개수대는 여기 있습니다. 개수대 물 잘 나와요, 그죠? 아, 마치겠습니다.